네, 이번에 해본 작품은요, 이 네모돼지라는 작품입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이거 봐봐요. 이거 천국으로 가는 문도 볼 수 있어요. 네. 자, 네모돼지라는 작품 얘기를 좀 볼 텐데요. 여기 그 오스터라는 돼지가 있어요. 근데 이 오스터라는 돼지는 몸이 동글동글하고 목걸이에 책을 달고 다니는데 이 책을 다른 돼지들한테 읽어주는 거야. 네모 돼지들한테요. 근데 이 네모 돼지들은 어떤 애들이냐면 이게 벽돌처럼 틀 안에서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네모 상자 안에서 살고 있고 그 몸뚱이가 이렇게 네모나게 되는 상황이라고 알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오스터가 어떤 책의 내용을 읽어주냐면 그때 언덕 아래에 커다란 늑대들이 나타났어요. 막 그러면서 늑대들은 언덕 위에 있는 둥그런 돼지들을 노려보며 침을 뚝뚝 흘렸어요. 그래서 맛있겠다 막 이러면서 커흥 막 대장의 신호가 떨어지자 늑대들은 땅을 박차고 막 달려가는 거야. 그랬더니 막 다들 막 빨리 읽어주세요 막 이래. 그랬더니 언덕 위에 있던 돼지들은 천국의 문을 올려다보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언덕에 천국의 문이 있었대. 근데 거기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언덕 아래에서 막 늑대들이 달려오고 천국의 문은 너무 높았어. 그래서 이렇게 점프해봐도 닿지가 않아. 그래서 돼지들은 포기하지 않고 서로의 몸을 붙여서 탑을 만들었대. 근데 얘네들은 동그란 둥그런 돼지들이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둥글둥글한 것끼리 이제 올라와 탑을 쌓으니까 불안하게 흔들리더니 결국 와르르 무너져 버렸대. 근데 다시 계속 쌓아 올리지만 탑은 자꾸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 막 이렇게 물어봐. 그래서 으아 돼지들이다 막 이러면서 막 커우. 근데 그때 지금 여기서 음향 효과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우리 밖에서 늑대들의 울음소리가 나타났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소리는 그 책 속에서 효과음이 <laughs> 아니라 그냥 정말 바깥으로 이 축사 바깥에서 나는 소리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바깥에서 그 늑대 소리가 났잖아요. 그때 오스터는 네모 돼지들을 막 진정시켜요. 근데 이제 얘도 무서워. 늑대 소리가 나니까 무섭긴 하지만 이 늑대 소리가 나면은 뭐 자기가 책을 읽었는데 이런 내용이 나온 거야. 약간의 긴장감 오히려 건강에 좋다 막 그러면서 늑대 소리를 듣고 나면 네모 돼지들의 눈빛이 전부 다 반짝반짝 했다는 거지. 그래서 아, 책은 역시 옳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나머지는 다음에 읽어줄게. 그래서 밥 먹어라 이렇게 하고서 밥을 먹어요. 그래서 이제 애들은 이 오스터가 책을 읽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네모돼지들 밥 잘 먹으라고 하는 것도 되게 관리의 활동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어떤 95번 돼지가 잘 안 먹는 거야. 그랬더니 아, 이제 정말 먹기가 힘들어요. 막 이렇게 얘기해. 그랬더니 95번 너도 천국에 가고 싶지? 조금만 더 노력하면 그곳에 갈 수 있어. 그래서 이제 저울을 딱 재봐. 그랬더니 저울의 바늘이 500이라 적힌 숫자에 닿을 듯 말 듯 막 흔들렸대. 네모 돼지들은 몸무게가 500kg가 넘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떠들었어요. 그랬더니 정말 그 천국의 문이라는 것이 있어요? 네모 돼지만 갈 수 있다는 말이 사실이냐고요? 막 이렇게 의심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사실 오스터님도 그곳에 못 가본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랬더니 가보진 못했지만 난 그곳에 관한 책을 읽어줄 수는 있어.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가 계속되는데 둥그런 돼지들은 실패했지만 네모 돼지들은 벽돌처럼 차곡차곡 몸을 포개어 튼튼한 탑을 만들어내었어요. 탑은 하늘에 떠있는 천국의 문 바로 앞까지 연결되었어요. 맨 위에 올라선 네모 돼지가 천국의 문을 통과하여 다른 돼지들을 올려주었어요. 그렇게 네모 돼지들은 모두 천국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랬더니 막 돼지들이 와! 막 이러면서 막 되게 좋아해. 그래서 막 만족스러워하면서 막 책을 계속 읽어줘요. 싱싱한 풀이 자라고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 나무가 있고 시원한 시냇물과 마음껏 뒹굴 수 있는 진흙탕이 있었어요. 밤에는 편안히 서로 몸을 기대고 누울 자리가 있으니 이곳이 바로 천국이었어요. 막 그래서 근데 이제 또 그 95번 돼지가 의심을 하기 시작합니다. 뭐라 그러냐면 오스터님은 어떻게 책을 읽게 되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해. 그랬더니 내가 책을 읽을 수 있었던 건 그러면서 점점점 할머니를 떠올려요. 농장일을 도우며 살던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있었어. 자식도 없이 단둘이 외롭게 살고 있었지. 어느 날 품삯 대신 갓 태어난 작은 돼지 한 마리를 받게 되었어. 비실비실한 돼지는 얼마 살지 못할 것 같았거든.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린 돼지를 자식처럼 정성껏 돌봐주었어. 그 덕에 돼지는 건강해졌지. 할머니는 그런 돼지를 품에 안고 매일 책을 읽어주었어. 가난하던 그 집에는 딱 한 권의 그림책이 있었는데 할머니는 하루에도 몇 번이고 읽고 또 읽어주었어. 똑같은 그림책을 수천 번 더 보다 보니 조금씩 무슨 뜻인지 저절로 알게 되더라고. 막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책을 읽게 되었다 이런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천국에 관한 책을 읽어줄 수 있는 오스터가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얘가 그래. 아, 나도 천국에 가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아니면 또 누가 돼지들에게 천국에 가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겠어. 책을 읽어주는 돼지는 나뿐이라고. 그게 제일 먼저 할 일이야. 그게 내가 할 일이야. 이렇게 되게 사명감을 가지고서 책을 읽어줍니다. 근데 이제 어느 날 오늘 천국의 문이 있는 곳으로 간다. 모니터에 딱 이렇게 공지가 떠요. 근데 또 뭐라고 뜨냐면 오스터 포함 96마리의 네모돼지 모두 함께 간다. 그래서 이제 헉, 오스터가 나도? 나도 천국에 가는 거야? 그럼 이제 책은 누가 읽어주지? 막 그러면서 걱정을 해요. 근데 어쨌든 간다는 소리에 모두 기뻐하게 됩니다. 근데 이 오스터가 그 트럭에 딱 타가지고 트럭을 이제 딱 타가지고 갔잖아요. 근데 이제 오랜 그 네모난 철 상자가 벗겨졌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철 상자 안에 갇혀 있어가지고 이제 몸이 네모나게 될 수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나와가지고 트럭에 탄 거예요. 그때 이제 얘네들이 뭐 눕혀놓은 냉장고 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분홍빛 냉장고에 머리와 다리가 달린 것처럼 보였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이제 꼬리를 달랑달랑 하면서 트럭에 딱 들어가요. 그래서 담을 쌓듯이 아래에서부터 차곡차곡 차곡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다 타고 나서 오스터가 맨 위로 올라가요. 예. 근데 이제 출발을 하는데 트럭이 정문에 빠져나가자 오스터의 눈에 커다란 광고판이 그려진 거야. 근데 그 광고판에 어떻게 돼 있냐면 돼지의 엉덩이 꽂혀있는 커다란 포크를 보면서 얼굴이 찡그렸어. 그 다음에 밑에 막 판매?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이게 얘 영어를 읽는 친구인가 봐요. 그래서 이제 글을 읽을 수 있는 친구라 가지고 좀 기분이 안 좋았는데 어느 순간 이제 트럭을 딱 이렇게 타고 계속 가는데요.
얘가 이제 막 동그래가지고 막 자꾸 굴러다녀. 트럭이 방향을 바꿀 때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어디지? 하고 얘가 트럭에서 떨어져 버렸어, <laughs> 결국에. 그래서 이제 떼굴떼굴 굴러서 떨어졌는데 얘가 이렇게 막 숲속을 막 걸어 다니다가 뭘 찾게 됐냐면 그 공장 근처를 이제 찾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돼지 농장이었고 반대 방향으로 네모 돼지를 싣고 트럭이 사라진 곳이었지. 그래서 왔다 갔다 하다가 뭘 발견했냐면 농장 간판이 있었어. 그래서 거기를 이제 보게 된 거지. 근데 갑자기 거기에서 커우 하고 늑대 울음소리가 들린 거야. 근데 그 늑대 울음소리는 밤마다 자기가 들었던 소리거든. 이게 늑대가 우는 게 아니라 스피커에서 우 하는 소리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제 기분이 나쁘잖아. 막 그래서 또 다른 데를 또 가봤어. 그랬더니 거기에는 어린 돼지들이 있는데 그 돼지들이 막 잠을 자고 있어. 근데 그 잠자는 돼지 머리에 막 전선이 막 헬멧에 연결돼 있는 거야. 근데 보니까 거기에 낯설지 않은 영상이 나와. 거기 뭐냐면 할머니가 새끼 돼지를 안고 책을 읽어주는 모습, 그리고 따뜻한 눈으로 새끼 돼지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이게 뭐예요? 책 읽는 돼지 연구소가 뭐예요? 뭔가 우습지 않아요? 막 이 장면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한 얘기를 듣게 돼. 야, 지금 네모돼지 없어서 못 팔아. 상상할 수 없는 돈을 벌어주고 있단 말이야. 근데 네모돼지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 그랬더니 이제 함께 있던 사람이 네모난 돼지를 만들려면 어릴 적부터 네모난 철상자에 가둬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돼지들이 한 달도 못 버틴다는 거야. 근데 돼지들한테 희망을 주니까 달라졌대. 6개월에 무려 500kg이나 나가게 되는 네모난 돼지가 되는 거야. 근데 걔네들한테 희망을 어떻게 심어주느냐? 책 읽어주는 돼지가 나와가지고 천국이 있다. 천국에 가려면 500kg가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책을 읽어준다는 거야. 그런데 거기에 거짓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오스터가 너무 놀래가지고 막 다리에 힘이 풀려서 막 주저앉아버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데리고 가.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오스터가 거기 이제 돼지들한테 이제 가요. 근데 이제 돼지들한테 다시 가게 되는데 보니까 그 천국에 대해서 잘 알고 있냐 이렇게 하면서 그래, 난 천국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해줘. 그래서 이제 6개월이 또 지나갔어. 그래서 이제 보면은 책 읽는 돼지님은 천국에 가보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오스터가 그럼 당연하지. 얼마나 좋은 곳인지 너희는 상상도 못할 거야. 이렇게 딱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막 애들이 막 많이 먹어. 자, 이제 운동을 해볼까? 오른쪽! 오스터가 소리치자 네모 돼지들이 일제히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여요. 그리고 왼쪽! 그러면 또 왼쪽. 그래서 단단한 탑을 만들려면 다리도 튼튼해야 해. 막 그러면서 이제 훈련을 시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트럭을 탈 때 그 네모난 틀에서 딱 벗어나잖아요. 그때 이제 트럭에 딱 타고 난 다음에 이제 오스터가 탄 트럭을 앞세우고 10대의 트럭들이 줄줄이 농장을 빠져나가. 근데 이제 그때 얘가 갑자기 트럭이 이제 그 산줄기를 막 따라서 가는데요. 굽은 도로로 들어섰을 때 오른쪽 했더니 이제 오른쪽으로 기울여. 그랬더니 이렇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 소리쳐. 그랬더니 천국은 아주 가까워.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왼쪽 해가지고 이제 또 다시 한번 오른쪽 막 해가지고 이제 방향을 막 연습을 하는 거야. 그랬더니 이제 끼 하더니 트럭이 왼쪽 바퀴를 번쩍 들고 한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졌어. 그래서 이제 트럭이 풀숲에 턱 쓰러졌고 뒤따라오던 트럭들도 사방으로 흩어지면서 이리저리 뒤집혀 버렸어요. 어덩텅텅텅 우르르 우르르 막 그래서 이제 자 이쪽으로 어서 서둘러 막 이러면서 이제 숲속으로 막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철조망이 딱 있었는데 거기를 어떻게 해요? 벽돌처럼 차곡차곡 또 몸을 포개서 튼튼한 탑을 만들었대요. 그래서 그 탑을 타고 모두 울타리를 넘었고 그래서 쉬지 않고 달려서 숲속으로 가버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도망을 쳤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아주 재밌는 내용이었고요. 다양한 질문들로 우리가 같이 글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